네, 5월 25일 북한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북한 화물선 청봉호가 지난 22일 동해상 일본 근해에서 침몰했습니다. 침몰 당시 약 6,500톤의 이 철을 싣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탑승 인원 21명은 전원 지나가던 북한 유조선에 의해서 구조됐다고 합니다.
네, 청봉호라는 배는 유엔의 제재를 받고 있는 선박이었습니다.
네.
유엔 안보리가 제재 대상으로 지목하는 선박은 만약에 다른 나라에 정박을 하게 되면 그 유엔 회원국들이 언제든지 억류를 해서 그러니까 그 선박이 자기 항구에 오자면 자동으로 붙잡아서 동결, 멈추게 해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네네. 네. 음. 네.
근데 어쨌든 이 배 선원 21명 다행히 모두 구조됐다고 합니다.
네네.
그런데 선원들을 그 옆에서 구조해준 배도 북한의 선박 유정호라는 유정이라는 배인데요.
네. 네.
이 배는 또 그 유엔이 금지하는 해상 환적, 공해상에 가지고 나와서 배 바꿔치기 하는 이런 걸로 계속 추적을 받았던 선박이에요.
네네. 네. 네네. 음.
청봉호가 한 5,500톤급이라고 하는데 사고 당시에는 한 6,500톤 정도의 철이 실렸다 이런 추정이 이제 일본 측에서 나왔는데요.
네네. 네.
사고 경위는 아직 확인이 안 되었지만 초과 선적이 문제 아니냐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네네.
보통 우리가 이렇게 선박을 단위를 셀 때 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만재 배수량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배를 물에 가라앉히려면 얼마만큼 양의 물을 부어야 되느냐.
네. 네.
그래서 이 붓는 물의 양을 이제 단위로 환산해서 그 배의 이 사이즈를 저희가 이제 짐작을 하는 겁니다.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5,500톤급이다. 그럼 5,500톤의 물을 부으면 이 배가 가라앉는다.
음.
곧 5,500톤까지 실을 수 있다.
네네.
이 뜻도 되는 것이죠.
그렇죠.
청봉호는 청진항을 출발해서 서해 송림항을 목적지로 이동 중이었다고 합니다.
음.
일본 해경이 이런 추정을 밝혔네요.
네. 이 청진항에서 송림항으로 간다. 뭐 이거는 뭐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좀 해야 될까요?
예, 청진항은 그 동해바다에서 북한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항구입니다.
네.
그래서 뭐 서해 쪽에서는 이제 남포항이 제일 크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어쨌든 이 청진항은 배후에 그 김책제철소라고 북한에서 꽤 큰 이제 제철소에서 나오는 그런 생산된 철을 싣고 아마도 이제 출발을 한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청진항에는 이 김책제철소 전용 부두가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청진항이 이런 철강산업을 기반으로 염두에 둔 그런 곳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 음. 네네.
이 배의 도착지의 송림항 역시 그 철강산업과 연관이 깊은 곳입니다.
네.
그러니까 송림항은 그 황해북도 송림시에 있는데요.
음. 네네.
대동강이 서해바다로 흘러나가는 그 하구, 하류 부분에 있습니다.
하고요. 네.
남포항하고도 가까운데, 이제 남포항이 종합 무역항, 수출항, 수입항 이런 개념이라면 이 송림항은 그 배후의 황해제철소에 생산되는 철강 제품을 이제 수출하는 창구 혹은 황해제철소에서 수요되는 필요한 원료들을 조달하는 그런 곳이에요.
네. 음. 네. 음. 음, 네. 네네.
그래서 생각해보면 청진항과 송림항, 여기에는 이제 김책제철소와 황해제철소 이런 배후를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선박에 실렸던 것들이 철, 이런 제품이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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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마도 그 북한 내륙에서 이 동서간의 뭐 철로나 육로가 영시원찮기 때문에 이런 철 제품 또 이런 1차 가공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선박 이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좀 사고가 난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네. 네. 음,
사실 철광석이나 이런 광물 제품 대부분이 유엔이 이제 수출 금지 대상으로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런데 이제 이번 사건으로 볼 때, 아, 북한이 뭐 여전히 하고 있구나, 수출하고 있구나, 이런 추정이 가능하고요.
여전히. 음, 네.
특히 뭐 유엔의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 이런 곳에서는 이번 사건을 아주 주의 깊게 바라보고 있을 것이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인명피해가 없다는 건 참 다행인데요.
그렇죠.
지금도 청명호에서 좀 기름이 뭐 이렇게 줄줄 새고 있는 모양이에요.
계속, 네네.
바다로 흘러가는 모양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북한 당국에는 이 배 소유자 누구냐 와서 인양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북한 당국이 여기에 이제 즉각 대응을 할지 아니면 모른 척하고 넘어갈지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음, 음. 네, 5.24 조치 실효성이 사실상 없어졌다. 이런 통일부의 공식 입장이 나왔습니다. 5.24 조치는 2010년 북한이 천안함을 공격해서 침몰시킨 것에 대응해 우리 정부가 독자적으로 시작한 대북 제재 조치입니다. 개성공단을 제외한 남북교역을 중단한다. 북한 선박의 우리 해역 운항을 불허한다. 개성공단과 금강산을 제외한 방북 불허, 북한에 대한 신규 투자 불허, 그리고 인도적 지원을 제외한 대북 지원 사업 보류 등의 내용이었었는데, 통일부는 앞으로는 남북교류에 장애가 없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5.24 조치가 이제는 유명무실해졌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남북교류가 안 되는 일은 없지 않냐 이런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이종주 통일부 대변인, 과거 MB정부에서 이제 우리 정부 부처에서 첫 1호 여성 부대변인을 통일부에서 하셨죠.
네네. 네. 오, 네.
또 이번 정부에서는 또 정부 부처 중에 또 첫 여성 대변인을 하셨습니다.
음,
좀, 예, 저 개인적으로 감회가 <laughs> 좀 있네요.
네네. <laughs> 네.
왜냐하면 이종주 대변인, 부대변인 시절에 사실 이 5.24 조치 얘기를 통일부에서 많이 하셨거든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당시에는 뭐 MB정부 때니까 우리 정부가 뭐 원칙과 뭐 단호함을 가지고 이 5.24 조치 계속 하겠다, 북한 태도 변화 없으면 이거 타협 없다, 철회 안 했다 이런 얘기를 자주 하셨는데, 이제는 5.24 조치가 실효성이 없다 <laughs> 이런 얘기를 이제 대변인 대사가 했네요.
네. 네. 음, 음. 네네. 실효성 네. 네.
사실 5.24 조치를 지금 시점에서 보면 뭐 일부 맞는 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예를 들면 일단 개성공단이나 금강산관광은 북한의 일방적인 결정으로 이제 문을 닫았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럼 실제 남은 것은 5.24 조치에 실제 남은 것은 이제 북한 선박의 우리 해역 운항 뭐 이런 건이 있는데, 북한도 이제 우리 해역에 안 들어옵니다.
음. 네네.
해역이라면 어디냐면 이제 제주도와 우리 남해 사이, 여기가 이제 거리가 가까우니까 5.24 조치 전에는 북한이 이제 거기를 다녔어요.
네네. 음.
근데 이제 지금은 방금 나온 청명호 사건 같은 경우도 제주도 밑으로 이제 쭉 넓게 공해상으로 빠져나와서 북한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건도 뭐 좀 유명무실한 느낌이 있습니다.
음. 네네. 그렇죠. 공해로 다니죠. 음.
또 북한에 대한 신규 투자,
네.
지금 뭐 우리 정부나 우리 기업들이 하고 싶어도 북한 당국이 지금 뭐 내치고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있는 거고요.
싫다고 하죠.
또 인도적 지원을 제외한 일반 대북 지원 사업 같은 경우도 현재 우리 정부가 막고 있는 게 아니라 북한 당국이 안 받겠다.
네. 네, 그렇죠. 필요 없다, 우리.
인도적 뭐 지원도 우리 인도적 상황 아닌데 왜 자꾸 인도적 상황이라고 말하고 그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불쾌감을 노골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보면 5.24 조치가 북한에 대한 제재 효과가 당초 생각했던 것에 비해서는 많이 이제 후퇴한 것 아니냐, 실효성이 떨어진 것 아니냐, 이런 해석이 가능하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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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데 저희가 이 5.24 조치의 교훈? 이런 생각은 좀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정부가 뭐 북한을 압박하든 제재하든 혹은 북한을 유인하든 간에 항상 우리 정부 차원에서 대북 정책이라는 걸 만들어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음, 네네.
이 대북 정책을 만들 때 좀 북한 내부의 상황을 좀 잘 이해를 하고, 또 평양의 의도, 평양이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바라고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 좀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점검한 후에 어떤 정책이 됐든 좀 실효적인 정책을 냈으면 좋겠다.
네. 음, 음,
이게 이런 것들이 좀 공감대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정부 차원에서 어떤 대국민 선전을 위해서 혹은 그 여의도의 정치 논리에 좀 호소하는 측면에서 뭐 평화다, 인권이다, 또 교류협력이다, 제재다 이런 식으로 가지 말고 실효적으로 지속 가능한 그런 정책들이 좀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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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세계보건기구가 지난주에 2021년 세계보건통계를 발표했습니다. 북한 주민의 기대 수명이 한국 국민보다 약 11년 더 짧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예, 타이틀은 2021년 세계보건통계 이렇게 나왔는데요.
네.
실제 그 집계된 팩트는 2019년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2019년에 조사된 걸 이제 모아서 이번에 발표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네네.
북한 주민들의 기대 수명이 72.6세 이렇게 나왔네요.
네.
한국인의 기대 수명이 83.3세.
음,
그래서 한국인이 11년 정도 더 오래 산다, 이런 수치가 나왔어요.
음,
좀 씁쓸하네요.
네네. 네.
성별로는 북한 여성이 75.7세, 북한 남성이 69.3세.
네.
북한 남성분들 아직 70세 못 오셨어요.
음, 네네.
그래서 북한에서는 여성이 남성보다 7년 정도 더 사시는 것으로 수치가 나왔고요.
네네.
한국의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86.1세, 남성이 80.3세.
네.
그래서 여성이 남성보다 약 6년 정도 더 사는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여성과 남성의 기대수명 차이가 한 7년 정도 되고, 한국 같은 경우는 6년 정도 된다.
네. 음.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번에 발표된 통계 중에 이제 북한의 상황들을 좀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거기에서 좀 나아진 부분, 이전보다 좋아진 부분이 있을까요?
예, 일단 제가 2009년 기준으로 집계된 세계보건기구 통계를 살짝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10년 정도의 차이가 딱 나니까 비교를 해봤는데, 우선 북한 주민의 기대 수명이 2009년에 70세였네요.
네네. 음,
여성이 72세, 남성이 67세.
네.
그래서 10년 전과 지금 비교하면 북한 주민들의 평균 기대 수명이 약 2.6세 정도 늘었다.
네네네.
수치상으로는 2.6세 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북한의 5살 미만 유아 사망률도 제가 좀 봤어요.
네네.
10년 전에는 유아 1000명당 33명.
음,
그리고 2019년, 10년이 지난 2019년에는 좀 절반 정도 줄어서 17명.
네네. 많이 줄었네요.
그래서 33명에서 17명 이렇게 좀 줄었고요. 또 북한의 신생아 사망률을 봤는데 이건 여전히 좀 높은 편입니다.
네. 음,
그래서 신생아 막 태어난 아이들 1000명당 사망 수치가 한 10명 정도로 나왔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합적으로는 그 보건의료 상황이 개선되고 있는 흐름으로 수치상으로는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네.
한편 이 연구자들 사이에서 좀 이 통계를 놓고 항상 그 논쟁이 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음, 네.
그게 북한의 자살률입니다. 그래서 이번 통계에서는 북한의 이제 인구 10명당 자살 수치가, 극단적인 선택 수치가 9.4명으로 나오는데요.
아, 네. 네.
이건 저희보다 굉장히 낮아요.
아, 네.
북한만 놓고 보면 2012년 기준으로는 동일 통계에서 38.5명, 2015년에는 15.8명 이렇게 낮아지는 추세였다가 드디어 이번 통계에서는 한 자리 숫자로 떨어졌습니다.
네. 어, 네. 네네네. 네네. 네.
그런데 이게 왜 그 연구자들 사이에서 논쟁거리가 되냐면, 사실은 북한에서는 이 극단적인 선택을 정치적 문제로 해석해요.
네. 네.
아, 이분이 무슨 우울증이 있었나?
네.
아니면 어떤 뭐 말 못할 사연이 있었나?
음, 음,
도움을 못 줬나? 이런 식으로 사회적 보호 차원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뭐가 불만이었길래, 국가에 뭐 불만이 있냐?
음. 아, 네.
뭐 당과 지도자에 불만이 있냐?
수령에, 네.
예, 그래서 사실 이런 극단적 선택을 하고 난 분들의 남는 가족들한테 정치적 조사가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살아있을 때 무슨 생각했냐, 무슨 말했냐, 누구랑 지냈냐, 뭘 끄적여 놓은 거 있냐, 이런 것들을 우리로 말하면 이제 경찰이나 국가보위성 같은 데 가서 다 조사를 받아야 되거든요.
아, 음, 음, 네네. 음, 네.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북한 당국이 WHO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9.4명이라고 하는 통계를 제출했을까?
음, 음, 네.
아마도 국제사회에서 이 극단적인 선택, 이거에 대한 어떤 경각심이 계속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통계를 좀 마사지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이 통계가 나올 때마다 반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어쨌든 뭐 이 수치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좀 난감한 측면이 있는데, 어쨌든 이번 통계에서는 종합적으로 북한의 기초 보건의료 이런 분야에서 수치상으로는 개선 지점이 명확히 보인다.
네. 음, 음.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북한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